안녕하세요. CEO클리닉 수도권 담당 진행자 황선경입니다. 지난 시간 주식가치 평가의 중요성과 주식이동은 어떤 경우에 하게 되고 또 주식이동 시에 고려해야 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사례를 통해 좀 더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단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라이온 사업단 김은태 단장입니다. 오늘은 비상장 주식 평가 방법과 적정 지분 구성을 위한 주식 이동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단장님, 그 중소기업은 주식 가치를 알 수 있는 비상장 주식을 어떻게 평가하나요?
네, 중소기업의 비상장 주식도 시가를 원칙으로 하지만 실제 매매 사례 가액이 없다 보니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하여 그 가치를 평가하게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비상장 주식의 보충적 평가 방법은 한 주당 순손익 가치와 한 주당 순자산 가치를 가지고 한 주당 시가를 평가하게 되는데요. 특히 삼 년 미만 법인은 한 주당 시가 평가 시 순자산만 가지고 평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삼 년 미만 법인에서 순이익이 많이 날 것으로 예상될 경우 주식 이동을 사전에 하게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지난 시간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포인트로 법인 설립 삼 년을 기준점으로 말씀해 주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그 각 시기별 사례를 오늘 좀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로 법인 설립 단계 시 사례를 말씀드리면 자본금 일억인 회사 설립 시 한 주당 액면 금액은 오천 원이고 발행 주식 수는 이만 주로 시가가 액면 금액입니다. 이 회사의 경우 법인, 법인 설립 당시 주식 지분을 대표님 사십 퍼센트, 배우자 이십 퍼센트, 미성년 자녀 두 명이 각각 이십 퍼센트로 하여 주주를 구성하였습니다. 미성년 자녀의 경우 증여세 없이 사전 증여를 통해 주식을 소유하게 되었고 이후 매년 이익금을 배당하고 있는 사례입니다.
음, 지금 주식을 통한 사전증여로 자녀에게 자금 출처를 만들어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네요. 법인 설립을 계획하고 있는 회사의 대표님, 대표님이시라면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은 팁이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어, 두 번째로 법인 설립 후 삼 년 미만인 회사의 사례입니다. 회사 매출은 이십억에 순이익 오 퍼센트로 매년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고 있고 법인 설립 당시 대표님 팔십 퍼센트, 배우자 이십 퍼센트로 주주 구성을 하고 계신 기업입니다.
이 회사의 경우 한 주당 액면 금액 오천 원이 법인 설립 후 이 년 현재 순자산평가를 했을 경우 한 주당 시가가 세 배인 만 오천 원이었습니다. 순이익이 반영되는 삼 년 이후 시가와 비교를 해보니 열 배 이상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되어 대표님 지분 이십 퍼센트를 증여세를 조금 부담하시고 사전 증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결과 대표님 육십 퍼센트, 배우자 이십 퍼센트, 미성년 자녀 이십 퍼센트 주주 구성을 하고 이익금을 배당한 사례입니다.
음, 그렇군요. 법인 설립한 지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이미 주가가 세 배 정도 높아졌는데 삼 년 차가 지나면 열 배라는 숫자로 바뀐다 그러면 주식 이동은 빨리 하시는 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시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럼 법인 설립 이후 이 기업처럼 매출과 이익이 성장하는 삼 년 미만의 대표님이시라면 주식 이동을 좀 꼼꼼하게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 세 번째 사례 어떤 경우일까요?
어, 위의 두 가지 사례는 개인 간 증여를 통한 주식 거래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세 번째는 삼 년 이후 법인과 관련한 사례인데요. 어, 매출과 이익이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자가공장을 보유한 법인입니다. 실질 투자로 주주 열 명이 구성되어 있고 자본금은 십억으로 이사 삼 인과 감사 일 인을 두고 있습니다. 상담 당시 경영권과 관련하여 효과적인 주식 회수 방안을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음, 지금 단장님이 이렇게 좀 설명해 주시는 것만 들어도 굉장히 복잡한 사례인 것 같은데요. 주주가 많은 만큼 주식을 이동해야 할 경우에 검토돼야 되는 어떤 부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 어떤 부분들을 해야 될지 좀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일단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비상장 주식 평가로 시가 파악을 먼저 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특수관계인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세 번째, 대표님이 과점주주가 될 경우도 체크를 하였고, 마지막으로 자본금 십억 이하는 이사 삼 인과 감사 일 인에 대한 기준이 완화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최종 검토하였습니다. 위 네 가지 사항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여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 단계는 개인 간 양수도 거래로 주식을 일부 회수하고 이 단계 거래로 개인 주주와 법인 간의 유상감자를 통해 나머지 주식을 회수한 사례입니다.
너무 어렵고 이해하기 쉽지 않은 사례인 거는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런 복잡하고 어려운 주식 이동 문제가 있다면 이런 대표님들은 전문가들의 상담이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례 좀 부탁드릴게요.
네, 마지막은 가업 승계와 관련된 사례입니다. 가업 승계라고 하면 일반적인 생각이 자녀에게 승계가 되는 것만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엠 앤 에이, 아이피오를 통해 기업의 영속성을 유지하는 것도 가업 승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 상장과 관련된 회사를 많이 다루지는 않는데 어, 단장님의 케이스는 어떤 내용인지 되게 궁금한데요.
어, 이 회사는 상담 당시 매출 백오십억에 순이익 이십억, 주식 지분은 최대 주주 자녀 두 명이 오십이 퍼센트, 대표님 포함 우호 지분 사십팔 퍼센트인 소유와 경영이 분리된 업력 십 년차 법인이었습니다.
음, 소유와 경영이 분리된 상황이라면 어, 각자 입장이 있으셔서 더 어려워지실 것 같은 사례인데요. 상담은 혹시 어떻게 진행하셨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어, 쟁점 사항은 소유주인 최대 주주는 상장을 원하셨고 직접 경영하고 계신 대표님은 경영권 확보가 되지 않으면 상장을 하지 않겠다고 의견 대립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세무적인 관점보다 최대 주주와 대표이사의 절충점을 찾는 게 중요한 검토사항이었고, 증자 시 대표이사 우호 지분 감소를 막아 경영권이 확보되는 자금을 지원하는 것으로 최종 절충안을 찾아 상장을 하게 된 사례입니다.
음, 절충안을 찾아서 소유자인 최대 지-, 주주분과 그다음에 실질 경영하시는 대표님 두 분 모두, 어, 어떤 또 의미가 있는지.
어, 십 년 전 법인 설립 당시 최대 주주가 미리 자녀 두 명에게 사전 증여를 하게 되면서 자녀 두 명은 구주를 매각하면서 금전보상을 받게 되고 증여세 오십 퍼센트 내는 것을 절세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대표이사 입장에서는 상장을 하면서 경영권을 확보하고 계속 기업으로 유지할 수 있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음, 오늘 두 분이 그러면 최대 주주분하고 대표 두 분이, 어, 만족한 상황이 지금 결과가 나오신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 단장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laughs> 네, 오늘 법인 주식 이동과 관련해서 여러 사례를 좀 말씀해 주셨는데요. 기업을 운영하시는 대표님들께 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꼭 씨이오 클리닉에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사례 공유해 주신 김은태 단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